좋은신문티비입니다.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. 얼마나 감사합니까? 얼마나 감사합니까? 일억 삼천만 명이 오가는 그 타임스퀘어에 정말 김치 광고도 있고 아이돌 광고도 있는데 우리가 정말 알려주고 싶은 게 예수인데 그 예수 광고가 저곳에서 열려지고, 혹시 날짜 하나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데, 아, 오는 유월 칠일이 아, 토요일인데요. 한 시에, 한 시에 한번 모이려고 합니다. 타임스퀘어 광장에. 그래서 동부에서 진행했던 또 이 일에 참여했던 많은 교회 성도들이 모이고 한국에서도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브라질 상파울로의 파울리스타라는 대로가 너무 잘 아시겠지만 동성애로 가장 유명한 도로입니다. 보이십니까? It's okay with Jesus, 예수 함께라면 괜찮다는 티셔츠를 입고 한인과 현지인들이 저 동성애로 가장 유명한 도로에 이천팔백 명이 모입니다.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정말 예수의 물결이더라고요. 예수의 물결. 그리고 저 지역이 그냥 예수로, 예수로 아, 묻어나는데 아마도 아, 유월 칠일 토요일 한 시에는 이 타임스퀘어 저 매체를 중심으로 아마도 약 이천여 명이 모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똑같은 티셔츠 입고 워싱턴도 오시고 뭐 엘에이에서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 신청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회 이름이 아니고 교단 이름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 아래서 한 형제인데 우리가 이 일들을 같이 진행해보는 일들을 하는데 목사님들 너무 바쁘시잖아요. 그리고 다음이 주일이라서 못 오실 것 같은데 목사님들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. 기도해 주시면 그 기도의 힘으로 다시 한번 그 쉽지가 않더라고요. 뉴욕이란 데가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그냥 선교지더라고요. 선교지. 그 지역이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 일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목사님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광고하는데 꽤 많은 비용이 듭니다. 오십만 불 넘을 듭니다. 어, 또 역시나 야, 그 많은 돈을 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골리앗이 생각이 났습니다. 골리앗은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산이었지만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은 결국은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쓰여집니다. 홍해도 저희가 건널 수 없는 강이었지만 모세를 통해서 그 홍해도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습니까? 저 광고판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지나갈 텐데, 그리고 언젠가는 저 예수 함께란 괜찮다는 게 그들, 그들의 삶에 나타날 텐데, 이 광고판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광고판을 통해서 같이 동역하는 그 누군가를 통해서 저 타임스퀘어 광고판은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면서 기적의 열매로 나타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.
아, 나중에 그 책자예요. 책자에 백오십 페이지 보시면 복음 명함을 신청하시는 그런 큐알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시면 자세한 안내가 돼 있고, 그리고 목사님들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성도분들이 사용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혹시 그런 집회를 또 요청하시거나 하는 그런 어떤 신청 페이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저희가 소개를 다 못 드렸지만 에스엔에스로 다 할 수 있는 그 뭐 카카오톡 프로필 뭐 이런 사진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. 다 저희가 무료로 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교회 이름까지 넣어서 보내드리고, 아까 저 디자인도 저희가 교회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, 사실은 저 저작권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고 저희를 이렇게 좀 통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 통로 역할도 또 기꺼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큐알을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고요. 아까 보신 대로 타임스퀘어에 대한 또 앞으로의 또 진행되는 이야기 또 검-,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스물네 명이 풀타임으로 일을 합니다. 목사님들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저 광고 하나 만들어서 예수님을 전 세계에서 알리겠다는 생각 일도 없었습니다. 그냥 내가 좋아하는 예수님을 그냥 광고하러 만들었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서 사용하게 하시더라고요. 기억하시겠지만 이 시대에 예수 전하는 게 그런 플랫폼이 없어서 오천만 전 국민에게, 아니요 팔십억 전 세계 인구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플랫폼을 만든 게 아닙니다. 그냥 좋아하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플랫폼이 없어서 이 일들을 시작했는데 사단이 얼마나 저희를 방해하겠습니까? 저희는 스물네 명이 다 평신도입니다. 어떤 교단이나 또 교파에 속해 있지 않고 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저희는 보내드릴 역할을 하는데, 다음 나라가 이제 일본인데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사단이 정말 많은 방해를 합니다. 기도의 힘이 필요하고 또 복음 광고라는 게 낯설잖아요. 아직은 낯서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기도의 동역, 기도의 동역은 저희가 요청을 하는데 지금 한국에 약 오만여 분의 성도님들이, 목사님들은 별로 안 계시더라고요. 성도 여러분들이 기도의 동역자로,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목사님들 제가 설 수 없는 자리지만 이 자리를 설 때 정말 수많은 분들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도 그 기도가 있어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목사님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기도의 동역자가 어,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도 제목 보내드리고 또 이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동역자인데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다음 지역은 Blessing Japan입니다. Blessing Japan인데 일억 이천만이 있는 그, 그리고 불, 기독교율 일 퍼센트, 아, 나머지는 불교와 신토가 지배하는 나라인데 이제 다음 나라 내년에 Blessing Japan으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저, 시, 저 시부야 사거리죠. 어, 가장 많은 사람이 오가는 저 사거리에 기대합니다. 저기에 예수와 함께라면 괜찮다라고 저렇게 광고판이 붙고, 그리고 한 번은 생각하는 게 또 광고할 시간이 뭐 당연히 없겠지만은, 아, 정말 교회가, 교회마다 선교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데 일 년에 한 번만큼은, 일 년에 한 번만큼은 이 한국 교회가 모여서 한 지역이든 한 나라든 한 대륙이든 같이 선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 그 일본을 놓고 아마, 아, 이 지역에 같이, 아, 선교하러 또 같이 이 일을 동역할 그런 성도들을 같이, 아, 참여시킬 예정인데 목사님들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아, 말씀드린 대로 복음의 전함은 복음을 전한다는 뜻, 뜻도 있지만은 battleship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군함입니다. 늘 전쟁을 하는 배인데 예수님이 선장이시고 저희 스물네 명이 타고 있는데 끝까지, 어, 교회에서 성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도구들 만들어서 끝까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들 꼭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도 부탁드리고 또 전함을 위해서도 또 같이, 아, 기도도 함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일을 위해서 네. 얼마나 감사합니까? 얼마나 감사합니까? 일억 삼천만 명이 오가는 그 타임스퀘어에 정말 김치 광고도 있고 아이돌 광고도 있는데 우리가 정말 알려주고 싶은 게 예수인데 그 예수 광고가 저곳에서 어, 열려지고, 혹시 날짜 하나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데, 아, 오는 유월 칠일이 아, 토요일인데요. 한 시에, 한 시에 한번 모이려고 합니다. 타임스퀘어 광장에. 그래서 동부에서 진행했던 또 이 일에 참여했던 많은 교회 성도들이 모이고 한국에서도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브라질 상파울루의 파울리스타라는 대로가 너무 잘 아시겠지만 동성애로 가장 유명한 도로입니다. 보이십니까? It's okay with Jesus, 예수 함께라면 괜찮다는 티셔츠를 입고 한인과 현지인들이 저 동성애로 가장 유명한 도로에 이천팔백 명이 모입니다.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정말 예수의 물결이더라고요. 예수의 물결. 그리고 저 지역이 그냥 예수로, 예수로 아, 묻어나는데 아마도 아, 유월 칠일 토요일 한 시에는 이 타임스퀘어 저 매체를 중심으로 아마도 약 이천여 명이 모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똑같은 티셔츠 입고 워싱턴도 오시고 뭐 엘에이에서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 신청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회 이름이 아니고 교단 이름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 아래서 한 형제인데 우리가 이 일들을 같이 진행해보는 일들을 하는데 목사님들 너무 바쁘시잖아요. 그리고 다음이 주일이라서 못 오실 것 같은데 목사님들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. 기도해 주시면 그 기도의 힘으로 다시 한번 그 쉽지가 않더라고요. 뉴욕이란 데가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그냥 선교지더라고요. 선교지. 그 지역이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 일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목사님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광고하는데 꽤 많은 비용이 듭니다. 오십만 불 정도 듭니다. 어, 또 역시나 야, 그 많은 돈을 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골리앗이 생각이 났습니다. 골리앗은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산이었지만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은 결국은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쓰여집니다. 홍해도 저희가 건널 수 없는 강이었지만 모세를 통해서 그 홍해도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습니까? 저 광고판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지나갈 텐데, 그리고 언젠가는 저 예수 함께란 괜찮다는 게 그들, 그들의 삶에 나타낼 텐데, 이 광고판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광고판을 통해서 같이 동역하는 그 누군가를 통해서 저 타임스퀘어 광고판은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면서 기적의 열매로 나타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. 아, 나중에 그 책자예요. 책자에 백오십 페이지 보시면 복음 명함을 신청하시는 그런 큐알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시면 자세한 안내가 돼 있고, 그리고 목사님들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성도분들이 사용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혹시 그런 집회를 또 요청하시거나 하는 그런 어떤 신청 페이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저희가 소개를 다 못 드렸지만 에스엔에스로 다 할 수 있는 그 뭐 카카오톡 프로필 뭐 이런 사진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. 다 저희가 무료로 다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교회 이름까지 넣어서 보내드리고, 아까 저 디자인도 저희가 교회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, 사실은 저 저작권 때문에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고 저희를 이렇게 좀 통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 통로 역할도 또 기꺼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큐알을 통해 신청하시면 되고요. 아까 보신 대로 타임스퀘어에 대한 또 앞으로의 또 진행되는 이야기 또 검-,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스물네 명이 풀타임으로 일을 합니다. 목사님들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저 광고 하나 만들어서 예수님을 전 세계에서 알리겠다는 생각 일도 없었습니다. 그냥 내가 좋아하는 예수님을 그냥 광고 하나 만들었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서 사용하게 하시더라고요. 기억하시겠지만 이 시대에 예수 전하는 게 그런 플랫폼이 없어서 오천만 전 국민에게, 아니요 팔십억 전 세계 인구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플랫폼을 만든 게 아닙니다. 그냥 좋아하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플랫폼이 없어서 이 일들을 시작했는데 사단이 얼마나 저희를 방해하겠습니까? 저희는 스물네 명이 다 평신도입니다. 어떤 교단이나 또 교파에 속해 있지 않고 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저희는 보내드릴 역할을 하는데, 다음 나라가 이제 일본인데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사단이 정말 많은 방해를 합니다. 기도의 힘이 필요하고 또 복음 광고라는 게 낯설잖아요. 아직은 낯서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기도의 동역, 기도의 동역은 저희가 요청을 하는데 지금 한국에 약 오만여 분의 성도님들이 목사님들은 별로 안 계시더라고요. 성도 여러분들이 기도의 동역자로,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목사님들 제가 설 수 없는 자리지만 이 자리를 설 때 정말 수많은 분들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도 그 기도가 있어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목사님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기도의 동역자가 어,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 제목 보내드리고 또 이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동역자인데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다음 지역은 Blessing Japan이에요. Blessing Japan인데 일억 이천만이 있는 그, 그리고 불, 기독교율 일 퍼센트, 아, 나머지는 불교와 신토가 지배하는 나라인데 이제 다음 나라 내년에 Blessing Japan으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저, 시, 저 시부야 사거리죠. 아, 가장 많은 사람이 오가는 저 사거리에 기대합니다. 저기에 예수와 함께라면 괜찮다라고 저렇게 광고판이 붙고, 그리고 한 번은 생각하는 게 또 광고할 시간이 뭐 당연히 없겠지만은, 아, 정말 교회가, 교회마다 선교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데 일 년에 한 번만큼은, 일 년에 한 번만큼은 이 한국 교회가 모여서 한 지역이든 한 나라든 한 대륙이든 같이 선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년에 그 일본을 놓고 아마, 아, 이 지역에 같이, 아, 선교하러 또 같이 이 일을 동역할 그런 성도들을 같이, 아, 참여시킬 예정인데 목사님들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아, 말씀드린 대로 복음의 전함은 복음을 전한다는 뜻, 뜻도 있지만은 battleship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군함입니다. 늘 전쟁을 하는 배인데 예수님이 선장이시고 저희 스물네 명이 타고 있는데 끝까지, 어, 교회에서 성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도구들 만들어서 끝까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희들 꼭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도 부탁드리고 또 전함을 위해서도 또 같이, 아, 기도도 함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일을 위해서.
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